제가 아무래도 화장품 회사에 다니다 보니까 지인들이나 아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무슨 제품, 요즘 무슨 제품이 좋아요? 무슨 제품이 잘 나가요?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은 스킨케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려고요. 제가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려고요. 여기 와서 이제 미국에 와서 미국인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한국인들은 막 스킨케어를 8단계, 9단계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진짜냐? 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받는데, 저는 솔직히 스킨케어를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 편이라서 좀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스킨케어에 그렇게 투자를 하지는 않는 편인데도 피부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제품들을 제 개인적인 그냥 의견을 담아서 소개를 해보려고요. 가장 먼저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 토너인데요. 일본 제품이고 하다라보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기자를 한 적이 있었어요. 십몇 년 전에. 그때 홍보 담당자에게 처음 소개를 받아가지고 사용을 한번 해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홍보 담당자가 이 제품을 소개하기를 이게 콧물 토너인데, 약간 콧물하면 disgusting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제형 자체가 약간 끈적끈적한 제형의 토너인데 이유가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이 제품을 사용하면 에센스를 굳이 바를 필요 없다. 드럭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거라서 가격까지 되게 저렴하다라는 거였어요. 반신반의하면서 사용을 했는데 오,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꽂혀 있었었는데 한동안 잊고 지내다가 얼마 전에 회사 동료가 일본 여행을 다녀오면서 저한테 가면서 일본 제품 중에 추천해줄 만한 제품이 있냐고 물어보길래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사서 써봐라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제 걸 2개를 사다 줬어요. 다시 쓰니까 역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쓰는데 약간 미끌미끌 겉도는 느낌이 나기는 하나 이렇게 두들겨서 흡수시켜주면은 굉장히 겉과 속이 다 촉촉해지는 그런 느낌이 나는 토너라서 얘를 요즘에 두 통째 벌써 쓰고 있고, 아마존에도 팔아요. 근데 아침에는 이 빌리프의 워터 에센스, Hungarian Water Essence를 사용합니다. 사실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 브랜드들의 스킨케어 제품 되게 웃기지만 아이러니하지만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이 제품을 선물을 받았거든요. <laughs> 이게 굉장히 에센스지만 무겁지 않고 가벼운 에센스라서 낮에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고 화장을 하니까 화장이 진짜 잘 먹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좀 촉촉한 것도 있고, 저희가 LVMH 브랜드라서 같은 브랜드 계열의 브랜드끼리는 할인을 50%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디올, 겔랑, 프레쉬 이런 제품들을 사용했었는데 디올에 뒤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 달팡의 하이드라 스킨 리치를 쓰는데요. 얘도 여기 미국, 한국은 되게 비싼데 미국 아울렛에서 또 할인을 하길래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산 것 같아요. 한 얼마였지? 한 30불 내로 산 것 같은데 되게 가벼운데 향 이런 게 꼭 그 고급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 받는 크림의 향이 나서 기분이 되게 좋아지고 가볍게 촉촉한 것 같아서 얘를 이제 바르고 끝! 아침에는 이렇게 세 가지를 바릅니다. 저녁 때는 조금 더 바르는데요. <laughs> 저녁 때 역시 토너로 시작하고 두 번째는 얘를 바릅니다. 얘는 구달의 청귤 비타C 잡티 세럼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미국에 오면서 한국 브랜드에 대한 애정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6월에 한국에 출장이 있어서 한국에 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 브랜드들을 막 다녔는데 클리오 매장에 들어갔어요. 쿠션을 사려고 테스트를 봤는데 거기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이제 화장을 살짝 지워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 이거 기초를 살짝 더 얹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 이 제품이 나왔는데 이 제품이 비타민 C가 보통 제품에는 30%가 들어가는데 얘는 70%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기억이 나요. 그래서 주근깨를 좀 옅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해서 그럼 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얘를 사서 쓰는데 효과가 눈에 띄게 있는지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바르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마존에 검색을 해봤더니 아마존에 구달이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이거 다 쓰고 나면 구입을 해서 사서 쓸 예정이고요. 특별히 주근깨 때문에 제가 고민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세 번째로 쓰는 게 이것도 한국 제품인데 닥터자르트의 V7 토닝 라이트. 공항에서 면세점에서 샀는데 저 잡티를 좀 없애고 싶은데 화이트닝 제품, 미국에서는 화이트닝 제품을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화이트닝 제품을 추천해달라고 해서 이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사고 나서 리뷰를 읽어보니까 리뷰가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 얘를 바르고 얘를 바르고 나면 뭔가 비타민이 피부에 가득 충전된 느낌이 들고, 얘는 촉촉한 느낌은 없어요. 대신에 근데 약간 되게 되게 되직하고 바르면 일단 약간 하얗게 돼요. 그게 미백 효과를 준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 눈으로 <laughs> 잡티를 살짝 가려주거든요. 스킨케어임에도 불구하고 밤에 화장 다 지우고 거울을 봐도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제품이고, 근데 얘만 쓰면 촉촉한 느낌이 없기 때문에 위에 뭔가를 더 덧발라줘야 해요. 얘는 항상 그 위에 발라주고요. 아니면 얘 닥터자르트의 시카페어를 바르거든요. 초록색으로. 그런데 얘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얘는 너무 뭐랄까 너무 thick해요. 그냥 촉촉한 느낌 없고 연고를 바르는 느낌이 들어서, 좋은 점은 향! 향이 되게 좋아요. 근데 제가 아토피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아토피가 있는 부분에는 가끔 잘못 크림을 바르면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건조해지는 현상이 조금 있는데, 그래서 얘를 소량만 해가지고 아토피가 있는 부분에 발라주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간단하죠? 저는 7단계, 8단계 바르지 않고요. 딱 3가지 정도만 발라주는 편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